이거 확실히 왔으니까 이렇게 해야 재밌지. 이렇게 일부러 색종이 사다가 선생님
응.
덕후가 되어 있어. 다 배워서 하는 거지.
덕후지.
덕후야.
어머니 여기
다 배워서 하는 거지.
소리
처음부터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.
엄마가 해 이제 이거. 이렇게 하고.
요거 하나 남았다 어머니, 그죠? 하나 모자라신 분 없나요? 아니 어머니 안 모자른데? 안 모자르시구만.
나 요것이 뭐 없어요.
어?
여기 있네요.
어머니 여기다 이제 구슬 달 거예요. 응, 요 놈은 하지 말고.
저요?
선생님 조그만.
그거 아직 안 해요.
그럼 언제 해요?
그거는 적은 거예요.
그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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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클레이만.
그거 클레이로 동글동글 해가지고 할 거예요.
클레이만.
클레이 좀 갖고 돼. 저번에 남은 거.
응, 어머니 요거 지금 떨어질게요.
어, 아니 지금 수정한 거예요.